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명주신당입니다.
아, 역시나 계속 다시 돌아오는 이 언제나 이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관심이 있어하고 <laughs> 어떤 이 재물을 어, 이렇게 쌓고 그리고 모이기, 모으기 위해서는 어, 어떤 것들이 좀 도움이 될까요?
돈. <laughs> 네. 네. 전 매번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. 돈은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게 중요하다.
네.
그리고 우리가 일억 천금을 벌어도 이 돈이 다 흩어지고 나면은 사실 남는 게 없잖아요.
음, 그렇죠.
근데 대부분의 오시는 점사 보시는 손님분들도 그런 얘기를 해요. 진짜 돈은 많이 벌었는데 통장 잔고는 없다.
네. 아,
그래서 새는 구멍을 잘 막아라. 그래서 새는 구멍을 잘 막으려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요.
네.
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집문서, 땅 문서, <laughs> 기타 등등 이런 문서와 그리고 현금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금고를 가지고 있어요.
네네. 금고요.
네. 근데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굉장히 많이 팔고 있고요.
음, 네네.
비밀번호 버튼식도 있고 지문인식도 있고 열쇠로 잠그는 것도 있어요.
음,
나만의 금고를 준비를 하시면 그 금고가 있게 되면 금전의 손재를 막고요. 그리고 나가는 구멍을 막을 수 있다라고 해요.
음,
한번 들어온 금고에 들어간 돈은 어, 안, 안 새 나간다라고 해요. 그래서 부잣집에는 보면 우리 영화 같은 데 봐도요.
네네. 네네.
다 서재나 응? 침실이나 뭐가 있어요. 다 금고가 있죠.
그쵸.
그래서 이제 청진기 이렇게 꽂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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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도둑들이 가져가려고 그렇게 하는데, 솔직히 잘 사는 뭐 이건희 회장님이나 아니면은 그룹 회장 아니면 뭐 국회의원 이런 잘 사는 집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서민들이 막 모시는 세존 뭐 업단지 아니면은 뭐 업대감 상자 이런 게 없어요.
<laughs> 음,
예. 사실상 뭐 단지나 상자의 의미는 이분의 원력으로 우리 가정에 금전을 불려주세요, 도와주세요인데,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. 우리 집에 세존을 모셔놨는데 뭐 십 년 동안 <laughs> 쌀만 갈고 굿도 한 번도 안 했어요. 근데 사실 이런 건 효과가 없어요.
음, 음,
이거를 모실 때는 일 년에 한 번씩은 적어도 쌀 가면서 또 할머니한테 또 말하자면 우리가 운도 좀 받고 재수를 받기 위해서 굿도 해야 되고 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. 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뭘 모시는 어떤 행위를 하거나 무속인이 권해서 뭐 세손단지나 업단지 뭐 대감상자 뭐 이런 거 말고요.
음, 음.
그냥 내가 진짜 순수하게 금전을 좀 모으고 싶다. 나가는 구멍을 조금 이제는 잠그고 싶다. 그러시는 분이라면 진짜 자그마한 금고라도 이만 원대부터 많게는 몇십만 원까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형편에 맞춰서 자그마한 금고를 준비하셔서 그 금고에다가 문서도 넣으시고 돈도 넣으시고 반지, 귀걸이, 목걸이 이런 것도 다 넣으셔서 금전을 관리를 하신다면 나가는 구멍은 막아지고 있는 재물보다 더 많은 재물을 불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.
카드나 어떤 이런 통장, 이런, 이런 예치금을 넣어놓을 수 있는 이런 이 금융이 있잖아요.
네네.
거기와 금고의 어떤 차이점이 뭘까요? 그럼?
쉽게 말하면은 은행이라는 거는 내가 아닌 개인, 내가 아닌 나 자신이 아닌 개인의 어떤 소유가 아니라 은행에다가 위탁을 하는 거잖아요.
음, 그쵸.
그죠? 이제 위탁이라는 개념은 뭐 농협이다, 아니면 국민은행, 뭐 제일은행, 무슨 은행이라는 그 회사에 내 금전을 위탁을 해서 맡겨놓는 개념이 되겠고, 금고라 하는 거는 내 소유의 모든 것을 넣어줄 수 있는 나만의 것이라는 거죠.
네네. 그쵸. 음,
남한테 맡겨놓은 돈은 쉽게 빠져나가고요.
음,
내가 내 금전과 재물을 잘 관리한다면 그거는 더 큰 재물이 되는 것이고 또 내 재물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는다.
음,
그래서 나는 좀 잘 새는 편이다, 금전이. 그런 분이라면 금고를 꼭 내가 준비를 해서 내 금전은 내가 지킨다라는 의지로, 예, 하나 갖추고 장만을 하신다면 지금보다 큰 금전으로 또 나가는 구멍을 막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.
음, 음. 혹시 선생님께서도 금고로 조금 효,
아, 저는 여기 있습니다.
효, 효과를 좀 보셨나요?
<laughs> 네, 저는 보고 있고요.
네.
또 저 금고를 함으로써 더 바빠졌고, 그리고 이제 새 문서인 차도 하나 또 사게 됐고, 그래서 어, 이 하고 나서부터요, 금고라는 거를 하고 나서 돈이 지금 안 끊기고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
아, 어.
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권장해 드립니다.
네.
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